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돈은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어제 뉴스 보셨나요? 미국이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를 체포했습니다. 전 세계가 카라카스를 주목하고 있죠. 하지만 정작 당신이 주목해야 할 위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당신 지갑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조용한 붕괴입니다. 이상하지 않으세요? 월급 통장에 찍히는 숫자는 비슷한데 왜 작년보다 재작년보다 돈이 부족하게 느껴질까요? 데이터를 보면 더 암담합니다. 지난 5년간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은 약 40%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미국 S&P 500 지수는 거의 90% 상승했고요. 비트코인은 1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월급은요? 얼마나 올랐습니까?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 가난해진 기분. 벼락거지라는 신조어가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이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이 게을러서도 아니고 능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문제는 아무도 당신에게 진짜 규칙을 알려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는 거대한 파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돈의 파티, 유동성의 파티. 그런데 당신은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아니, 초대장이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던 겁니다. TV에서는 말합니다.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지금 투자하라고. 하지만 그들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게 있습니다. 모든 파티에는 끝이 있다는 것. 그리고 음악이 멈출 때 누군가는 반드시 계산서를 들고 서 있어야 한다는 것. 2026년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마지막까지 춤추다가 계산서를 떠안을 겁니까? 오늘 저는 무작정 어떤 종목을 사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답이 아니니까요. 대신 이 거대한 돈의 게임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규칙 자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10분만 투자하세요. 당신의 돈을 지키는 방법 지금 시작합니다. 자, 먼저 이 파티의 정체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0년 팬데믹이 터졌을 때 기억하시죠? 전 세계 경제가 멈춰섰습니다. 그때 각국 중앙은행들이 뭘 했는지 아십니까? 돈을 찍어냈습니다. 미친 듯이 미국 연준만 해도 2020년 초 약 4조 달러였던 자산이 한때 9조 달러까지 불어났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5천조 원이 넘는 돈을 시장에 새로 풀어버린 겁니다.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전 세계 모든 사람의 지갑에 공짜 돈이 airdrop 됩니다. 하늘에서 돈이 비처럼 쏟아지는 겁니다. 이 돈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첫째, 주식시장으로 몰려갔습니다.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죠. 둘째, 거기서 만족 못한 돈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달려갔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을 넘기고 이름 모를 코인들이 수십 배씩 폭등했습니다. 셋째, 부동산으로 흘러갔습니다. 집값이 미친 듯이 뛰었죠. 넷째, 금값도 올랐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원래 주식이 오르면 금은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은 반대로 움직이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모든 게 함께 오르고 있습니다. 이걸 everything rally라고 부릅니다. 모든 것이 오르는 장세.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돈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쓰나미가 밀려오면 어떻게 됩니까? 해수면 자체가 높아지죠. 그러면 항구에 있는 모든 배가 떠오릅니다. 튼튼한 항공모함이든 구멍 난 조각배든 가리지 않고 모두 함께 떠오릅니다. 지금 시장이 딱 그 상황입니다. 여기서 베네수엘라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베네수엘라. 한때 남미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였습니다. 세계 최대 석유 매장량을 가진 나라. 그런데 지금은요, 물가 상승률이 한때 100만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100만 퍼센트요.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정부가 돈을 무한정 찍어냈기 때문입니다. 문제를 해결한다며 더 큰 문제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지금 미국이 마두로를 체포한 건 마약 밀매 혐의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의 저축이 휴지 조각이 됐다는 게 진짜 비극입니다. 이게 남의 나라 이야기일까요? 물론 한국이 베네수엘라처럼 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하지만 돈의 가치가 조금씩 녹아내리는 현상은 이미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통장 안에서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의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투자의 세계에는 두 개의 거대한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주식, 성장, 혁신, 대박의 꿈. 듣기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그런데 다른 하나는요, 채권입니다. 채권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안전하고 따분하고 은행 예금이랑 비슷한 거 아닌가? 이 정도일 겁니다. 심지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채권은 기관 투자자들이나 하는 거야. 은퇴 앞둔 부자들이나 하는 거야. 틀렸습니다. 채권의 원리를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전체 금융시장을 내려다볼 수 있는 새로운 눈을 갖게 됩니다. 전문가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눈이요. 복잡한 이야기는 다 잊으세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소 게임. 어린 시절 놀이터에서 타던 시소 기억나시죠? 한쪽 끝에 금리가 앉아있고 다른 쪽 끝에 채권 가격이 앉아 있습니다. 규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쪽이 올라가면 다른 쪽은 반드시 내려옵니다. 절대로 둘 다 올라가거나 둘 다 내려오는 법은 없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내려갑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은 올라갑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정말이냐고요? 숫자로 확인해 보죠. 여기 정부가 발행한 10년 만기 국채가 있다고 합시다. 이 채권을 사면 정부가 1년에 3M 5%의 이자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당신은 1천만 원을 주고 이 채권을 샀습니다. 매년 35만 원의 이자를 받으니 꽤 괜찮죠. 그런데 갑자기 중앙은행이 금리를 4, 0%로 올려버립니다. 시소의 한쪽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럼 반대편에 앉아있는 당신의 채권 가격은요? 규칙대로라면 내려가야겠죠. 왜 그럴까요? 이제 정부는 새로 채권을 발행할 때 4, 0%의 이자를 주는 채권을 발행합니다. 시장에 1년에 40만 원에 이자를 주는 새 국채가 등장했는데 누가 당신 손에 있는 35만 원짜리 낡은 채권을 1천만 원이나 주고 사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팔려면 가격을 깎아야 합니다. 980만 원, 970만 원 이렇게요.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리가 3, 0%로 내려가면 당신 손에는 3, 5%짜리 희귀한 채권이 있는 겁니다. 서로 사겠다고 달려들겠죠. 가격이 올라갑니다. 바로 이 시소의 원리 때문에 전 세계 투자자들이 중앙은행 총재의 입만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에 수천억 원이 걸린 거대한 시소가 움직이니까요. 여기서 많은 초보자들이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금리가 떨어질 것 같으면 무조건 채권을 사면 되겠네. 특히 만기가 긴 장기채를 사면 시소 길이가 길어져서 훨씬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 이론적으로는 완벽합니다. 하지만 이건 치명적인 함정입니다. 30m짜리 시소를 상상해 보세요. 살짝만 눌러도 반대편은 하늘로 솟구칩니다. 하지만 반대 방향으로도 똑같이 움직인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2022년과 2023년 수많은 투자자들이 곧 금리가 내릴 거라고 예측하고 미국 장기차의 ETF인 TLT에 뛰어들었습니다. 결과는요, 고점 대비 40% 이상 폭락했습니다. 안전자산이라고 굳게 믿었던 채권에서 주식보다 더 큰 손실을 본 겁니다. 장기차의 투자는 사실상 금리의 방향을 정확히 예측해야 하는 고난도 베팅입니다.
전문가들도 어려워하는 영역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파도가 없는 잔잔한 호수로 가면 됩니다. 시소의 길이를 짧게 바꾸는 겁니다. 바로 만기가 짧은 단기채입니다. 단기채는 금리가 움직여도 가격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 은행 예금보다는 변동이 있지만 채권 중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축에 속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환율이 요동칠 때는 미국 단기, 국채 ETF가 좋은 선택지가 됩니다. 왜냐고요? 미국 단기채를 산다는 건 당신 자산의 일부를 달러로 바꿔놓는다는 뜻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당신 자산 가치도 함께 올라가니까요. 환차익 방어와 이자 수익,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겁니다. 자, 이제 부자들의 비밀 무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금입니다. 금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금은 이자도 안 주는데 왜 사? 그냥 반짝이는 돌덩이 아니야? 맞습니다. 금은 이자를 한 푼도 주지 않습니다. 배당도 없고요. 그냥 금고에 넣어두면 1년 뒤에도 똑같은 금덩어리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미친 듯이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세계금협회 통계를 보면요. 2022년에 1,000톤이 넘는 사상 최대 규모의 금을 매수했습니다. 2023년도 1,000톤 안팎, 2024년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이 달리오 같은 억만장자들도 조용히 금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자를 포기하면서까지 왜 그들은 이 반짝이는 돌덩이를 쌓아두는 걸까요? 여기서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실질 금리. 우리가 은행에서 보는 이자율, 예를 들어 연 3%. 이건 명목금리입니다. 숫자에 불과해요. 진짜 중요한 건 당신 돈의 실제 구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입니다. 계산은 간단합니다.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빼면 됩니다. 예를 들어보죠. 당신이 1천만 원을 은행에 넣었습니다. 1년 뒤 3% 이자를 받아다시게 1,030만 원이 됐습니다. 통장 숫자가 늘었으니 돈을 번 것 같죠. 그런데 만약 그 1년 동안 물가가 4% 올랐다면요. 작년에 1천만 원이면 살 수 있던 물건이 이제는 1,040만 원을 줘야 살 수 있게 된 겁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통장의 돈은 30만 원 늘었는데 물건 가격은 40만 원이 올랐습니다. 결국 당신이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당신 돈의 진짜 가치, 구매력은 마이너스 1%가 된 겁니다. 은행 금고 안에서 당신 돈이 조용히 녹아내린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금의 가치가 드러납니다. 평소에는 이자를 주는 현금이 이깁니다. 당연하죠. 금은 이자를 한 푼도 안 주니까요. 하지만 지금처럼 물가가 이자보다 더 많이 올라서 현금의 가치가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상황이라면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현금은 들고 있으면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금은 실물 자산이라 물가가 오르면 가격도 같이 올라갑니다. 최소한 구매력을 0%로 지켜줍니다. 마이너스 1%로 가난해지는 길, 아니면 0%로 본전이라도 지키는 길. 당신이라면 어디에 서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부자들이 이자를 포기하면서까지 금을 사모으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전 세계 지정학적 리스크를 보세요. 베네수엘라 사태, 중동의 불안, 미중 갈등, 어디서 무슨 일이 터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럴 때 금은 그 어떤 정부의 약속에도 의존하지 않는 유일한 자산입니다. 달러도 미국 정부의 신용에 기반합니다. 원화도 한국 정부의 신용에 기반하고요. 하지만 금은 그냥 금입니다. 수천 년 동안 가치를 인정받아온 실물이에요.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재기하는 이유가 뭘까요? 화폐를 발행하는 주체들이 자신들이 발행한 화폐의 가치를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마치 거대한 배의 선장들이 구명보트를 창고에 가득 채워 넣는 것과 같습니다. 평소에는 쓸모없는 짐처럼 보이지만 배에 물이 차오르기 시작할 때 그 구명보트가 모두의 생명을 구하게 되죠. 금은 투기 수단이 아닙니다. 보험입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이 계속해서 찍어내는 종이 화폐의 가치가 스스로 파괴되는 위험에 대한 보험이요. 자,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모였습니다. 당신만의 금융 요새를 짓는 구체적인 설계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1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 돈으로 어떤 경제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집을 짓는 겁니다. 화려한 성이 아닙니다. 어떤 태풍과 지진에도 끄떡없는 견고한 방공호를 짓는 거예요. 첫 번째, 기초 공사입니다. 전체의 50%, 500만 원을 여기에 투입합니다. 어디에요? 미국 단기 국채 ETF입니다. 왜 절반이나 미국 국채일까요? 지금처럼 환율이 요동칠 때 원화라는 땅은 질퍽거리는 진흙탕과 같습니다. 이럴 땐 전 세계에서 가장 단단한 암반인 달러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미국 단기채를 산다는 건 당신 자산의 절반을 달러로 바꿔놓는다는 뜻입니다. 환율이 폭등해도 당신 자산 가치는 달러와 함께 올라가니 방어가 됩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가 주는 이자까지 챙길 수 있죠. 환차익 방어와 이자 수익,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가장 확실한 기초공사입니다.
두 번째, 기둥을 세웁니다. 전체의 10%, 200만 원을 금 ETF에 투자합니다. 기초가 달러라면 기둥은 실물 자산이어야 합니다. 달러조차 흔들릴 수 있는 극단적인 상황, 전쟁이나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종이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되는 순간에도 금은 빛을 잃지 않습니다. 당신 자산의 20%를 금으로 채운다는 건 화폐 시스템 자체가 흔들릴 때 당신 집을 지탱해줄 불변의 기둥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창문을 냅니다. 전체의 20%, 200만 원을 성장주 ETF에 투자합니다. 반도체, AI, tech sector요. 우리가 방공호를 짓는다고 해서 컴컴한 벙커에만 숨어 살 순 없습니다. 세상이 변하는 혁신의 흐름은 놓치지 말아야 하죠. 50%의 달러 채권과 20%의 금으로 튼튼한 방어막을 쳤으니 이 20%만큼은 조금 과감하게 미래 성장에 베팅해도 좋습니다. 창문이 조금 깨져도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훗날 당신 자산을 획기적으로 불려줄 씨앗이 될 겁니다. 네 번째, 비상구를 만듭니다. 남은 10%, 100만 원은 현금 그대로 둡니다. 집에는 반드시 문이 있어야 하듯 투자에도 유동성이 필요합니다. 이 10%의 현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혹시라도 시장이 대폭락해서 세일 기간이 왔을 때 즉시 뛰쳐나가 싼 값에 자산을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의 총알입니다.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집을 허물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비상금이기도 하고요. 자, 이제 당신만의 금융 요새가 완성되었습니다. 50%의 달러 채권 암반, 20%의 황금 기둥, 20%의 성장주 창문, 10%의 현금 비상구. 이 포트폴리오는 환율 폭등과 경제 위기라는 거친 파도 앞에서 그 진가를 발휘할 겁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비율은 하나의 예시일 뿐입니다. 각자의 상황은 다릅니다. 나이도 다르고 수입도 다르고 위험 감수 성향도 다릅니다. 중요한 건 비율이 아닙니다. 각 자산의 성격을 이해하고 당신 상황에 맞게 조절하는 겁니다. 창문을 더 늘릴 수도 있고 기둥을 보강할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당신이 직접 설계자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배운 건 단순한 투자 기법이 아닙니다. 생존 전략입니다. 자산을 지키는 첫 번째 층은 오늘 배운 포트폴리오입니다. 돈을 어디에 어떻게 배치할지 아는 것.
두 번째 층은 거시 경제를 읽는 눈입니다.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유동성이 어디로 흐르는지 이 흐름을 읽는 능력이요. 세 번째 층은 심리입니다. 대중이 공포에 빠져 매도할 때, 탐욕에 눈이 멀어 뛰어들 때, 냉정하게 반대로 움직일 수 있는 마음의 근육이요. 이 세 가지가 갖춰졌을 때 당신은 비로소 이 게임의 규칙을 이해하는 설계자가 됩니다. 기억하세요. 위기는 끝이 아닙니다. 위기는 자산이 주인을 바꾸는 시간입니다. 대중이 공포에 질려 팔아치울 때 준비된 사람은 헐값에 자산을 주워 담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1997년 IMF 때도, 2008년 금융위기 때도, 2020년 팬데믹 때도 부의 대이동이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은 어느 쪽에 서 있을 겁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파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악이 흘러나오고 모두가 춤을 추고 있죠. 하지만 언젠가 음악은 멈춥니다. 그때 의자에 앉아 있는 사람과 서 있는 사람이 나뉩니다. 당신은 미리 의자를 준비한 사람이 될 겁니까? 아니면 음악이 멈출 때까지 춤추다가 계산서를 떠안을 겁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